그 빼는데 자크 있나 봐.
안 돼, 그 지금
여기 자크 있네. 여기 있다. 자기 여기 있다 있다 이쪽 이쪽에 구멍.
자크가 있는데 막혀있어.
아니 네 앞에 배 있는데. 응. 그를 그러니까 칼로 잘라야 되나 봐. 어, 잘라졌네 그거는.
아, 여기는, 여기, 여기는 잘려 있네.
음. 오케이. 고기 많이 잡았습니다. 그걸 옆에다 놔. 이따가 넣어놓게.
어, 이거 한번 잘 튀었다.
응, 부어, 부어, 부어. 오케이, 오케이, 됐다. 다시 넣어놔. 오늘은 물놀이, 고기잡이. 다슬, 다슬기 어디 갔냐? 우쭈, 쭈, 쭈, 쭈.